아, 적어가지고. 아, 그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일단 수목원 오면은 연락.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오늘 구미국제친선협회 연말 정기총회 슬리핑퐁 대표 이관홍 대표께서 오셨는데 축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음, 코로나로 모든 분들이 힘든 이런 때 이제 국제와 세계화의 그 흐름에 발맞춰서 저희 이제 구미에 있는 좋은 분들이 오늘 날짜로 모여서 좋은 의견 나누고 이런 구미를 좀 더 알리고 세계화 시킬 수 있는 이런 거에 대한 토의도 하고 이런 의견도 나누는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기회로 이제 구미가 더 단합하고 더 따뜻한 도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장하시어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구미국제친선협회 사무국장 홍준기입니다. 오늘 행사는 임주영 대신대학교 음악학과 교수님의 특강, 그리고 개회식, 회장님 환영사, 의장님, 구미시의회 김재상 의장님 축사, 구미시 장세용 시장님 격려사에 이어 또 격려사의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세한 순서는 배부해드린 책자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클래식 인문학과 함께하는 겨울여행이라는 주제로 임주영 대신대학교 음악학과 교수님의 특강이 있겠습니다. 임주영 교수님은 명지대학교 음악학부 학사, 석사를 졸업하시고 스위스 취리 국립음대 전문연주자 과정을 졸업하시고 현지 여러 콩쿠르에서 입상하는 등 음악적 재능이 뛰어나신 교수님이십니다. 현재 대신대학교 음악학과에 재직하시면서 구미 평생교육원 생활 속 인문학 강좌를 맡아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구미 국제친선협회 회원 여러분에게 유익한 강의를 해주시기 위해 귀한 걸음을 해주신 임주영 교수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지금 서 계시는 분이 정명훈 선생님이신데요. 오케스트라는 파리에 있는 오케스트라예요. 그리고 피아노를 치는 사람은요, 러시아에서 신동으로 소문난 피아니스트 키신이라는 피아니스트인데요. 저는 이 영상을 보고 물론 키신의 연주도 너무 좋지만 그 유럽 세계에서 우뚝 솟아있는 정명훈 선생님의 모습이 너무나 멋져서 제가 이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선택을 했습니다. 정말 죄송한데 앞부분만 살짝 들려드릴게요. 뒷부분이 엄청 궁금하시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 뒷부분을요, 어, 꼭 한번 찾아서 들어봐 주시면 제가 얼마나 기쁠까요? 그죠? 그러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 라흐마니노프가요, 노이로제 신경쇠약에서 벗어나서 재기를 할 수 있었던 곡입니다. 아, 이천십오 년 한국인이 사랑하는 클래식 음악 일 위에 당당하게 뽑힌 곡이었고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곡이에요. 제가 강추하는 곡이니까 이 겨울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되실 때 한번 꼭 좀 찾아봐서 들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끝으로, 어, 하나 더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자, 김연아 선수께서 우리나라의 보물이죠. 김연아 선수께서 이 라흐마니노프의 이 악장을 가지고 피겨스케이트를, 어, 해, 어, 타셨어요. 자, 이 영상도 함께 봤으면 좋겠는데 다음 순서가 지금 벌써 준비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곡은 제가 생략을 하고, 자, 제가 맞춰야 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아요. 참 어렵고 힘, 어, 어렵게만 느껴졌던 클래식 음악이 알고 보니 우리하고 굉장히 가까이 있었다. 클래식 음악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주위에 어디서나 언제나 들을 수 있는 음악이다. 여러분들 클래식 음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주변에서 자, 어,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드라마에서 볼 수 있고요. 뭐 라디오에서 들을 수 있고요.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이 클래식 음악을 멀리하지 마시고 조금 가까이서 들어주시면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참 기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어, 멋진 분들과 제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더 재미난 얘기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피아니스트 임주영이었습니다.
예, 좋은 강의를 해주신 임주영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미국제 하반기 역량 강화 워크숍 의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은 앉은 자리에서 예를 갖춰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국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세용 구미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재상 구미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구미국제친선협회 김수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미시 경제지원국 이창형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미시 기업지원과 김창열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본회 김윤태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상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형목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규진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춘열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임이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저희 본회 각 국장님들은 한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미국제신사님들, 구미국제친선협회 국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김수환 구미국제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구미 국제친선협회 김수환입니다. 오늘 먼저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친선협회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강은 대신대학교 음악학과 임주영 교수님의 클래식 인문학과와 함께하는 겨울 여행을 주제로 갖고 약 한 시간간 여러분과 함께하였습니다. 아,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걸음을 해주신 장세용 구미시장님과 김재상 구미시의회 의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올 한 해도 코로나로 인하여 모두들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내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백신 예방 접종 다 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정부에서도 위드 코로나로 가기 위하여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 있으니 우리도 코로나를 이겨내는데 다 함께 힘을 합하여 다가오는 내년에는 코로나에서 완전히 벗어나 예전과 같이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 구미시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도 민선 칠 기이신 장세용 시장님이 삼 년간 투자 유치가 약 육조 원의 실적을 달성하였고 올 한 해만 십육 개사 일조 육천억의 투자 유치와 고용 창출은 약 천칠백 명의 <clears throat> 성과를 내었습니다. 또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시대 구미 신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하여 단순 생산기지에서 알앤디 중심 첨단 산업단지로 거듭나게 하는 한 해였습니다. 구미 오공단은 분양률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구미 오공단은, 어, 말 그대로 국가공단이라서 우리 시장님이나 의장님이 <clears throat> 같이 상의해서 결정한 문제가 아니고, 어, 수자원개발공사하고 정부가, 어, 권한이 있는데 끈질긴 노력 끝에, 어, 분양 가격을 칠십만 원대로 하향 조정하여서, 어, 분양률 오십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구미 재정 규모가 약 일조 오천억으로 역대 최고로 편성되었으며 교부세, 교부세는 이제 정부 예산을 받아온 겁니다. 교부세는 약 삼천억을 받아오는 데 성공하였고 전국 최대 증가율 팔십삼 점 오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clears throat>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만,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 우리 구미시의 발전을 위하여 전적으로 앞장서서 노력하시는 우리 장세용 시장님과 김재상 의장님께 큰 박수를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한 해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우리 구미시의 경제 발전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구미시 발전에 혼신의 힘을 다할 수 있도록 장세용 시장님과 김재상 의장님께 아낌없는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행사를 적극 협조해 주신 시청 관계자분들과 공준기 사무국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구미시 <clears throat> 국제친선협회가 내년에는 더욱더 활성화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좋은 말씀 해주신 김사 회장님 감사. 김재상 구미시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재상입니다. 아, 예. 아, 이 자리에 우리 그 반가운 얼굴들이 참 많습니다. 아, 또 이런 자리에서 만나 뵙기 또 새롭고요. 아, 저는 방금 소개받은 대로 구미시의회 의장 김재상입니다. 먼저 국제친선협회 워크샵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행사를 와도 이렇게 시장님과 저하고 이렇게 박수를 많이 받기는 또 처음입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아마 정성껏 준비해 주신 우리 김수환 회장님과 또 임직원, 아, 임원, 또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저희들 역시 어, 상당히 의회가 긴박합니다. 아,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도 어, 아까 일조 오천억이라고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예산 심사 때문에 지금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삼 년 반, 시장님도 삼 년 반 시정을 하고 저는 의장으로서 일 년 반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시장님과 의회가 전부 다 뭐 불편한 관계라고 생각들 하시지만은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구미 발전을 위해서라면 어떤 경우에도 서로가 합심해서 그렇게 추진해 왔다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게도 믿어주시고요. 아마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시장이나 저나 아마 이제 선출직으로서 마지막으로 가는데 모르겠습니다. 또다시 당선된다면 또 여러분들을 배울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십삼일부로 어, 구미시 의회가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인해 가지고 의회가 인사권 동기부를 시작으로 교육, 인사, 그 복무 전부 다 어, 의회는 의회대로 별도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집행부에 대해서 제대로 견제도 하고 같이 발전할 수 있는데 저희 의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구미시의원들 많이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아, 구미국제친선협회의 다양한 민간 교류 활동은 구미공단의 투지, 어, 투자 유치와 어, 구미 위상 강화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워크숍을 통해 어, 국제화 마인드를 높이고 서로 간의 소통, 화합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세계 속의 일류 명품도시 구미를 위해 왕성한 활동을 부탁드리면서 우리 의회에서도 민간 교류관 활성화에 많은 관심과 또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끝으로 얼마 남지 않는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도 국제친선협회의 무궁한 발전과 아, 함께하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변화 행복한 구미 장세영 구미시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김재상 의장님, 우리 시청과 그리고 의회가 힘을 합쳐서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힘껏 노력하고 있고 또 이런 일들을 더욱더 함께 부추겨 주시는 우리 구미국제친선협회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 그동안 우리 구미시가 어, 다양한 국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어, 첨단 공업도시로서 또 나아가서는 어, 국제적인 무역도시로서의 역할을 성과를 또 잘 설명해 주셔서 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그와 함께 오늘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을 새롭게 도약하기 위한 우리 구미국제친선협회 국제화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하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와주신 많은 부회장님을 비롯한 어, 임원단께를 감사드리고, 물론 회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께 감사와 함께 새해를 맞는 준비가 잘 이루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가득합니다. 그 회장님과 함께 우리, 어, 김영호 우리 부회장님, 원래 그 이천이십일 년 우리 자랑스러운 구미 시민상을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김영호 부회장님께서 해오신 다양한 역할, 그 가운데 또 그 중심에 우리 구미국제친선협회 활동이 있다. 아, 이렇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서 벌써 십사 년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우리 구미 시민들을 국제화 역량을 계속 강화시켜온 우리 친선협회의 또 작년과 올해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좀 주춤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만, 어, 그래도 많은 일들을 해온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회원 역량 강화, 또 그런가 하면 가까이 있는 우리 외관의 캠프 캐롤, 우리 미군들과의 유대관계, 어, 확보, 어, 이런 데 대해서 많은 일들을 해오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쯤이면 좀 달라져서 우리 친선협회 회원들과 함께, 어, 우리 외국의, 어, 자매도시, 우애도시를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어, 굴뚝 같았습니다만은 마음대로 잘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특히 그 팔월 달에는 그 키르기스탄의 수도 그 비슈케크 시가 그 삼십 주년, 어, 우호도시 기념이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한번 가보려고 들었습니다만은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내년에는 꼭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저희들은, 어, 저희들의 그 우호도시나 자매도시와 상당한 교류를 비대면으로 진행시켰습니다. 뭐 예를 들면, 어, 방역이 잘 됐다고 소문났던 그 대만이, 어, 지난 유월경에 아주 어려워졌을 때, 어, 저희들이, 어, 자매도시인 도원시에 마스크 삼만 장을 그 지원한 그런 일들도 있었고, 그 외에 중국, 독일, 영국, 베트남을 비롯한 다양한 도시들과, 어, 저희들은 서로 안부를 묻고 또 행사가 있으면 서로 또, 어, 서신도, 어, 전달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제가 민선 직계에 들어서서, 어, 독일의 볼프스부르크, 베트남의 박닌, 또 영국 맨체스터시와 우호 결연을 체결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들이 다양한 국가와 함께 또 도시와 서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토대를 만들었다는 점을 보고를 드리고, 또 특히 작년 이맘때 그 중국 장사시에 중국 통상사무소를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연관되는 우리 구미의 많은 그 기업들이 어, 서로 연결을 하면서 비대면이긴 하되, 어, 다양한 무역 활동을, 어, 한 것을 볼 수가 그 있습니다. 비록 어려운 시기지만 또 서로가 만나기 어려운 힘들다고 하지만 그래도 도시와 도시를 잇는, 국가와 국가를 잇는 역할을 우리 구미시 그리고 구미시 친선협회가 그 역할을 다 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우리 친선협회 회원 여러분, 어, 아까 우리 김수환 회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우리 구미는 비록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는 그런 지적도 받았지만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정말, 어, 모든 분들이 기업인은 기업대로, 또 정치인은 정치인들대로, 또 우리, 우리 시민사회단체 활동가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어, 노력해 왔고, 어, 어, 여러 가지 뭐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아마 그런 성과들은, 어, 기업 유치 또 나아가서는 투자 유치로도 나타나지만 아마 원래는 우리 경제국장님의 추산에 의하면 아마 수출 삼백억 불 돌파 안 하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한 십 년 전에 한 삼백억 불을 하고 그 뒤로는 저희들이 좀 주춤한 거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또 다시 이제는 삼백억 불을 돌파하면서 그 뒤로 다시 일어나는 구미, 어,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중심이고 세계 중심 산업도시로 위상을, 어, 굳건히 세우게 되는 날이 곧 오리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때 그 중심에 우리 구미시 국제친선협회 회원들이, 어, 부단한 노력이 있었다는 점을 우리 시민 모두가, 어, 마음속에 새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건물에는 자주 왔지만 이렇게 긴 그 홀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어, 그래서 들어오면서 약간 놀랐습니다만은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어, 가지면서 한 해를, 어, 마무리하고, 어, 새해 여러분들이 더욱 건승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장세용 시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축전 구미 국제친선협회 워크숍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국회 일정 관계로 이 자리에 함께하지는 못함을 대단히 아쉽게 생각하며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여건에도 지역사회의 경제 및 문화 등의 국제화를 위해 헌신하고 계신 구미국제친선협회 김수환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구미국제친선협회의 무궁한 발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행복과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구미시 갑 국회의원 구자근. 네, 이상으로.
뒤로?
그 저쪽에 있다.
코로나 좋은 것도 있네요.
됐어, 오케이. 잠깐만요.
시장님하고 이래 사진 찍을 수 있는
대접 보십시오. 대접 보십시오.
한번 일로.
됐죠.
아니요, 이리 오세요. 아니, 아니, 중간에
들어보십시오.
그래, 하트 할까요? 예. 하나, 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